그러면 그거 잠깐 고려 좀 멋있는 그런 장면 좀 보여줘. 우와! 우와! 너 태권도 몇 년 했냐?
1학년 때부터 했어요.
지금 몇 학년인데?
중학교 1학년.
그럼 6년 동안 한 거네. 솔직히 너 괴롭히는 남자애들 때린 적 있지? 발차기로?
아, 당연하죠.
<laughs> 어떻게 때렸어?
제가 좀 키가 작아요. 이제 머리부터 때리려고 하는 남자애들이 딱 이렇게 손날 맞고 발차기로 팍 차버리죠.
어디를? 안 돼! <laughs> 안 돼! 거긴 안 돼! 자, 우리 두 레전드가 마이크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네.
아니, 왜요? 왜? 아재 개그야!
네?
이제부터 말전자 저 소녀에게 아재 개그를 해주면 돼.
잠만요. 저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서 긴장했는데 긴장 좀 풀고 갈게요.
긴장 풀어봐.
할아버지한테 산을 가자고 하면 뭔지 알아요?
몰라요.
산타 할아버지.
아니, 쟤는 다 웃어. 아재 개그 나한테 개그 해봐. 나 절대 안 웃을 자신 있어. 시작.
두 명이 매장에 갔는데 셔츠를 살라고 했는데 친구가 사지 말래요.
두 명이 매장에 갔는데 셔츠를 살려고 했어.
그래서 한 명이 왜? 왜 사지 마? 이랬는데 이걸 뭐라고 할까요?
어? 잠깐만. 뭐지? 아예 모르겠는데 그게 뭔데?
와이셔츠.
<laughs> 아니, 나는 쟤 때문에 웃겨. 쟤 때문에. 아, 이건 좀 웃기긴 웃겼다. 아이, 야, 너가 한 개그 중에 제일 웃겼어.
지금까지 노잼이었어요?
지금까지 다 노잼이었지. 너 때문에 웃은 사람 한 명도 없어, 지금까지. 다 쟤 때문에 웃은 거야.
에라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봐.
딱 한 개요?
이번엔 진짜 안 웃어야지.
진짜 안 웃는데, 이번에 저 친구.
오.
호응하지 마세요. 호응하지 마세요.
오.
아니, 오 했는데 왜 웃어?
딸기가 회사에서 잘렸어요. 기분이 매우 나쁘겠죠? 그걸 뭐라고
어허.
네.
할까요?
어, 뭐라고 했지?
아.
붕어예요?
저 붕어 아니에요.
붕어. 정답은?
딸기 시럽!
오, 참았어. 차에서 물 먹을 때 모습 따라하기? 뭐야 이게? 뭔 말이지? 차에서 물을 먹을 때 모습을 따라한다고? 예, 좋아요. 해보세요. 차 안이에요 지금.
응? 아, 잘하네. 애가 센스가 있네. 얘는 뭐 밥 먹으면서 TV 보는 것처럼 어? <laughs> 자세 봐라, 자세. 야, 자세 봐라. 이래가지고 막 어? 아줌마 자세 이거 해가지고 김치전 냠냠냠냠 먹으면서 옹클 생방송 보면서 웃고 떠들고 킥킥킥킥 거리고 한 입 쩍쩍 먹고 완전. 야, 너 막걸리 있는 건 아니지? 너 김치전 다 먹기 전까지 말 못하게 할 거야. 빨리 먹어. 한 입에 다 먹어, 한 입에.
한 입에요?
네.
이걸요?
네.
이만한데요?
네. 오, 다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이제 하고 싶은 말 해봐.
아, 저희 오빠가 롤을 하는데요. 티어가 마스터예요.
아, 진짜? 오빠 지금 롤 해?
아마도 하고 있지 않을까요?
오빠방 가자! 마스터 구경 가자!
근데 오빠한테 가면 뒤질 수도 있어요. 안 돼요. 위험해요. 진짜, 진짜 위험해요. 오빠는 건드리면 안 돼요.
롤 할 때는 건드리면 안 돼. 그러면 오빠한테 하나만 물어봐봐. 오빠 라인 어디야? 한 번만 물어보자. 한 번만.
라인이 근데 뭐예요?
라인, 미드 라인, top 라인, 봇 라인 이런 게 있거든?
그냥 한 번만 물어볼게요.
살아서 돌아와야 된다.
롤 라인이 뭐야? 어? 오빠가 다 한대요.
이야, 아니 너희 오빠 초고수다. 오빠한테 한 번만 물어봐줘. 담원 기아가 왜 졌는지.
뭐라고요?
어제 롤드컵 했잖아, 롤드컵.
롤드컵이 뭐예요?
아, 일단 카메라 들고 살짝 가봐. 이거 진짜 마스터의 말을 한번 들어보자.
아, 진짜 위험한데.
<laughs> 자, 빨리 해. 너는 믿고 쓴다. 해봐.
멈춰!
멈춰!
자, 안 볼 테니까 이거
오케이, 봤어.
중간에 넣을게요. 이렇게.
오케이. 아, 얘가 진짜 깔끔해. 중간에 넣는 걸 보여주잖아.
자, 염력을 부릴 겁니다. 지금부터.
오, 뭐야?
천천히 카드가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조금씩.
야, 틈 벌어졌는데?
조금씩 움직입니다.
야! 뭐야!
벌어진 거 보이시죠?
네!
뭐였어요, 카드?
스페이드 Q! 잠깐만, 저거 스탑 해가지고 나온 카드인데? 그리고 그냥 중간에 넣었는데? 실 같은 거를 달고.
아니요, 실 뭐.
그러니까 그런 게 하나도 없는데?
네, 뭐 없잖아요. 실, 뭐 이렇게. 네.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또 뭐 하나 또 해봐.
동전을 전 투명하게 할 수가 있어요.
거짓말하고 있네.
약간 동전을 이렇게 보이죠? 동전을 이렇게 잡는 거죠. 여기다 잡고 이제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짜잔. 그리고 호! 해보세요.
오.
이렇게 동전을 튀는 거죠.
에, 왼손에 있겠지, 왼손에. 아, 오른손에 있지. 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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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와. 안녕하세요, 유라씨.
아니.
유라랑 채경이랑 말투가 비슷해. 유라는 특징이 있어. 항상 마이크 딱 열면은 첫 마디가 이거야. 아니. 요걸로 시작하거든. 채경이도 뭐라고 시작하는지 알아? 아니, 있잖아요. <laughs> 아무튼 그래.
아니, 아니, 아니.
뭐가 아닌데, 뭐가 아닌데 말해봐봐. 어, 그래. 아니, 그래.
어? 아니, 저
네. 너는 아니라는 단어를 몇 번 쓰냐?
친구들이랑, 아니, 저, <laughs> 아니, 제가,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또 나왔어. 아니, 말해봐, 말해봐.
아니, 사투리를 쓰잖아요.
아니, 방금 또 했어. 네네네네.
근데 사투리를 안 쓰려면 아니를 써야 돼요.
네.
뭔가,
그게 무슨 말이죠?
아니,
아니. <laughs>
제가, <laughs> 아니, 원래 제가 사투리를 써요.
아니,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사투리를 안 쓰려면 약간 아니를 붙여줘야 서울 사람 같더라고요.
네. 네. 아, 오케이. 아니, 좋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죠?
친구들이 재민TV 나가서 뭐 좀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뭐 좀 해, 너도 좀.
그래갖고, 아니, 저 친구들 그래서 상의해봤는데 모모 귀신을 닮았대요. 제가 그래서 모모 귀신 표정을 하려고 왔어요.
내가 아는 모모 귀신은 아닌데?
아니, 자, 봐봐요. 자, 1단계.
오케이.
입을 이렇게.
1단계. <laughs> 아, 닮았네. 아, 닮았네.
그쵸? 그쵸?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하고 웃어요. 웃어.
웃으면 되는구나. 그리고 눈 크게 하고.
그리고 룰을,
오, 진짜 닮긴 닮았다. 오.
그쵸?
야, 너는 그렇게 해도 예쁘다.
아, 무슨 소리, 아,
<laughs>
아, 진짜, 왜 그래요, 오늘따라. 아, 진짜, 진짜, 나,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